아니, 어머니 돈인데 왜 아들이 화를 낼까요? 키워준 은혜도 모르고.
그러게 말이야. 도박을 하는 아들을 위해 세상에 어느 부모가 돈을 냅다 주겠어.
더 안타까운 것은 사회복지사에게 확인해보니 어머니는 전 재산을 사회에 기부했던 것은 아니었으며 아들이 자꾸 도박에 돈을 탕진하고 돈을 달라고 조르니까 정신 좀 차리라는 의미에서 잔소리하듯 한 얘기였다고 하자 아들은 자기가 이 끔찍한 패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에 자신의 죄를 뉘우치듯이 오열하게 됩니다.
근데 이 말이 정말 진실일까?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건 아들이 어머니가 사망한 후에 19억 원이나 상속받았잖아. 근데 그중에 15억 원을 3개월 만에 다 탕진했더라고.
제정신이 아니네요.
아직 하나 또 남았네. 어머니를 살해하려고 쓰였던 모든 돈이 누군가의 죽음으로 벌은 돈이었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들의 이메일함을 털어본 형사들은 인터넷에서 자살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청산가리를 팔았던 정황들을 발견하면서 바로 아들에게 이게 뭐냐고 추궁하니까 범행에 쓰일 돈을 마련하기 위해 청산가리를 구해 팔았으며 실제로 그 청산가리를 구입해 자살한 사람도 2명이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피해자 아들은 그렇게 번 돈으로 범행에 사용할 운동복과 운동화, 떡까지 손수 마련한 것인데 더 충격적인 건 재판 과정에서 이 피해자 아들이 도박으로 어머니의 유산을 모두 날리자 이혼한 아버지까지 살해할 계획을 하고 있는 것을 포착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정말 인간 말종인데요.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박군이 인터넷을 통해 찾았던 그 공범을 피해자 아들은 범행 이후 제거할 계획까지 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박군은 수사 과정에서 그 공범은 범행만 같이 했을 뿐 이름이나 성도 정확히 모른다고 진술하는데.